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사 차전 토트넘과 프랑크푸르트의 경기. 토트넘이 이번 시즌에 펼친 경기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 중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 속에 토트넘이 승리를 했습니다. 경기 분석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먼저 라인업을 살펴보면 콘테 감독은 다시 삼 사 삼을 들고 나왔는데 도어티가 다시 벤치로 가고 에메르송이 선발로 나왔고 다행히 페리시치 대신 세세뇽이 선발 출전. 나머지 위치들은 크게 변화가 없었고요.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일본 선수들 카마다, 하세베가 모두 선발 출전했고 마찬가지로 쓰리백. 오늘도 경기 시작 전에 벤트로네 코치에 대한 추모를 하고 킥오프를 했고 두 팀 모두 높은 위치에서부터 전방 압박을 시도했는데 일단 프랑크푸르트가 성공을 했습니다. 전반 십삼 분 상황, 로메로가 다이어에게 패스를 하는 과정인데 일단 린스트렘 압박 타이밍은 아주 좋았죠. 다이어가 트래핑하는 그 순간을 노리는 적절한 압박 타이밍, 때마침 다이어가 트래핑을 살짝 길게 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면서 공을 뺏깁니다. 이후 린스트렘이 반대편으로 공을 보내는 걸 요리스가 한 번은 막아내긴 하는데 이후 로데가 카마다에게 연결하고 카마다가 마무리. 이 실점 장면은 한마디로 분석 끝이죠. 다이어 실수. 그래도 다행히 오 분 만에 손흥민 선수가 동점골을 넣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높은 위치에서 전방 압박을 하면서 라인을 올린 채로 경기를 펼쳤는데 손흥민 선수한테 털리기 딱 좋았죠. 빌드업 상황에서 에메르송이 케인에게 한 번에 전진 패스를 연결시킵니다. 어우, 에메르송이 이런 패스를, 사실 히찰리송이 공을 받기 더 좋은 위치였는데 이걸 흘리고 침투를 하면서 케인이 공을 잡게 됐습니다. 케인은 첫 터치를 통해 하세베를 따돌리고 침투하는 손흥민 선수에게 스루 패스. 네, 물론 이번에도 손흥민 선수는 케인이 공을 터치할 때부터 스프린트를 시작하는 모습이었죠. 이후 가볍게 far post 골대 우측 하단에다가 마무리. 케인의 좋은 keeping과 손흥민에 대한 사랑, 손흥민 선수스러운 침투와 마무리가 돋보인 장면이었습니다. 이 득점으로 손케 듀오는 총 오십 골을 합작하게 됐는데 아직도 진행 중인 대기록이라는 거. 이십칠 분 토트넘의 두 번째 골 장면. 어, 케인이 드리블을 통해 페널티 박스 안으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야키치가 수비를 하다가 케인과 접촉이 발생합니다. 어, 약간 진로를 방해하는 느낌인데 야키치는 헐리우드 액션이라며 케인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결국 브이에이아르 끝에 피케이가 선언이 되고 피케이 또한 케인이 마무리. 삼십오 분 토트넘의 세 번째 골 장면. 지공 상황에서 이번에는 호이베르가 히샬리송에게 패스 이후 직접 공을 받으러 움직입니다. 이후 호이베르가 공을 잡아서 그대로 오른쪽 측면을 파고드는데 성공. 이 호이베르의 뭐랄까 약간 이 의외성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죠. 아마 프랑크푸르트 선수들이 호이베르가 저렇게 전진할 거라고 예상을 못한 것 같아요. 이 호이베르의 크로스를 손흥민 선수가 왼발 발리슛으로 마무리. 뭐 딱히 말이 필요 없는 너무 멋진 깔끔한 마무리였죠. 왼발에 제대로 얹힌 발리슛. 그리고 세세뇽의 움직임이 손흥민 선수에게 도움이 됐는데 세세뇽이 골대 앞으로 잘라먹으려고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야키치가 끌려갔고 그로 인해 손흥민 선수에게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전 상황을 보면 원래 야키치는 손흥민 선수를 잡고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페리시치보다는 세세뇽을 쓰는 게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말 나온 김에 세세뇽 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세세뇽은 공간으로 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결국 뛰면 누군가는 막으러 가야 되고, 그럼 결국 손흥민 선수에게 가는 부담을 덜어줍니다. 초반 이십 분은 토트넘이 좀 고전했지만 결국 득점을 통해 상황을 뒤집으면서 삼 대 일로 전반 종료. 파이널 서드, 즉 공격 지역에서의 패스는 프랑크푸르트가 더 많았지만 그 외의 모든 지표는 토트넘이 좋았습니다. 후반전 역시 프랑크푸르트는 득점을 위해 라인을 끌어올린 채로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와중에 손흥민 선수가 상대 센터백 투타를 퇴장시킵니다. 처음에는 투타와 측면에서 발생한 일 대일 상황에서 투타가 뚫리니까 이걸 막다가 경고를 받았고, 두 번째는 손흥민 선수한테 공을 뺏기자 이걸 막으려고 무리를 하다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 이건 뭐 사실상 back hug 수준이죠. 아마 심판은 안 잡았으면 손흥민 선수에게 찬스가 발생한다고 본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세베도 케인을 막다가 경고를 받았고요. 이후 다소 먼 거리에서의 프리킥인데 이걸 손흥민 선수가 처리하는데 무회전으로 유효슈팅을 또 만들더라고요. 참고로 오늘 경기에서는 프리킥을 케인, 다이어, 손흥민 선수가 나눠 찼는데 손흥민 선수만 유효슈팅을 만들어냈다는 거. 그리고 육십사 분에 손흥민 선수를 막다가 하세베가 파울을 범하는데 여기서는 카드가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번에는 옆에 소우가 있어서 돌파를 당하더라도 찬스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본 건지 손흥민 선수가 두 명이나 퇴장 유도를 할 수 있었는데 살짝 아쉽게 됐습니다. 삼 대 일로 리드하는 가운데 콘테 감독은 휴식을 위해서 주전들을 빼주는데 이후에 코너킥 상황에서 실점을 하면서 막판에 조마조마했습니다. 코너킥 상황을 살짝 보면 다들 수비를 위해 미리 점프 사전 동작을 하는데 이게 또 에메르송은 안 하더라고요. 결국 그쪽에서 실점이 나왔고요. 추가 시간에는 상대 실수를 틈타 힐이 드리블을 통해 피케이를 얻었는데 케인이 이걸 허공에 날리면서 약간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걷어찼고, 이후에 또다시 완벽한 찬스에서 케인의 크로스가 힐 머리 위로 가면서 어, 굉장히 조마조마했습니다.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있었다면 해트트릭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결국 삼 대 이로 토트넘이 승리를 했는데 막판 호러쇼 때문에 그런지 콘테는 바로 라커룸으로 들어갔습니다. 콘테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경기 막판에 우리는 큰 실수를 저질렀다. 상대는 코너킥에서 골을 넣고 우리는 피케이를 놓쳤다. 솔직히 피케이를 놓쳤을 때 살짝 무서웠다. 우리는 세 골을 넣었고 상대 골키퍼 트랍은 최고의 선수였습니다. 후반 막판 경기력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부분이었고 모두에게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다. 심판이 휘슬을 세 번 불어야 비로소 경기가 끝난다. 선수들에게 경기가 끝날 때까지 집중력을 가질 것을 뭐 대놓고 요구하는 인터뷰죠. 토트넘은 오늘 경기 승리로 승점 칠 점으로 조에서 일 위가 됐는데 솔직히 아직은 모릅니다. 마르세유, 스포르팅 모두 승점 육 점이고 이 승점 육 점인 팀들과 승점 육 점짜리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슛 다섯 번을 때려 모두 유효슈팅으로 만들었고 그중 두 골을 넣었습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는 십육 일 새벽 한 시 반 에버튼과의 경기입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